집안 행사를 피해다니는 며느리. 집안 행사마다 며느리가 얼굴이라도 비추길 기대하게 되지만 돌아오는 건 늘 무심한 태도뿐입니다. 제 형제들 모임이나 제사 날에도 며느리는 대충 얼굴만 비추거나 아예 오지 않기도 합니다.
어머니 죄송해요. 회사 일도 바쁘고 유빈이도 챙겨야 하잖아요.
저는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서 함께하는 정을 나누고 싶은데 며느리는 그저 의무처럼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애들은 또 안 오는 건가?
친척들 눈치가 보이기 시작하고 괜히 민망해집니다. 살다 보면 기댈데는 가족뿐인데 친하게 지내길 바라는 제가 욕심일까요? 집안 어른으로서 자리를 지키는 것도 제 몫인데 며느리의 무관심이 그 무게를 더 무겁게 만드는 것 같아 속이 답답합니다.